하나님 말씀, 오늘은 시편 119편 137절로 144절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정직하시니이다. 주의 명하신 증거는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도소이다. 내 대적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성이 나를 소멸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하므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여기 시편은 다윗이 말씀의 의로움에 대해서 여기 말을 하고 있습니다. 138절에도 보면 거기 주의 명하신 증거는 의롭고 이렇게 되어 있죠. 주의 명하신 증거는 의롭다. 또 40절에도 보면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정미하다는 것은 순전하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순전하다, 불순물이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그 말씀이 의롭다라는 다른 표현입니다. 정미하다. 정미라는 이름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같은 뜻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정미, 아주 좋은 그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또 144절에도 보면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여기 의로우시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은 계속해서 뭘 강조하고 있습니까? 말씀에 대해서 역시 강조하고 있는데, 특별히 그 말씀이 의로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의로운 말씀이다 하는 것을 다윗이 계속해서 이제 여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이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의롭다 하는 것을 어떻게 과연 알았을까?
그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왜냐하면 주의 말씀이 기이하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걸 배웠죠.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기이하다. 그런데 그 기이한 일 중에서 뭐가 그렇게 기이한가 하면, 주님의 말씀은 그것이 마치 문처럼 열려질 때 우둔한 자가 깨닫게 된다. 우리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다윗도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참 의롭다. 이것을 사람의 지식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것인데 이것을 깨닫게 된 거죠. 어떻게 그렇게 깨닫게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다윗에게 열어주심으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가 전부 다 우둔한 자인데, 우둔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열어주심으로 인해서 그 말씀의 빛이 우리의 마음에 비치고, 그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 주셨다. 그래서 다윗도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깨닫게 해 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기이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비춰줄 때에 그 말씀의 기이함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또 그 말씀이 어떻게 그렇게 의로운가, 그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빛을 비춰주셔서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실 때, 열어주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게 된다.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는다는 것은 무슨 우리가 득도를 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연구를 하고 우리가 수련을 하고 우리가 뭘 해서 어떤 도를 깨닫고 우리가 뭘 깨닫는 거, 이거는 말씀을 깨닫는 거하고 다른 겁니다. 말씀은 그렇게 깨닫는 것이 아니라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를 비추어 주셔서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춰주실 때 비로소 우리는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지요. 자, 그래서 다윗도 뭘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는 걸 깨달았어요. 의롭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의로운 말씀이다 하는 것을 이 다윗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먼저 다윗은 뭘 고백하고 있는가 하면은 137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먼저 의로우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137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정직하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일종의 이거는 다윗이 지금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죠? 여호와여 그러면서 내가 주는 의로우십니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이고 주의 판단은 정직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배입니다. 이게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고 그분의 영광을 그분께 그대로 돌려드리는 것, 그걸 인정하는 것, 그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에 대하여 우리가 항복하는 것. 이게 예배예요. 이게 예배. 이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먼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하고 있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정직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먼저 하나님이 의로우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의로우시다는 것은요, 의롭다 이런 얘기죠. 의롭다. 의롭다는 것은 옳다 이런 의미입니다. 옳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옳음. 그러니까 이 옳음은 상대적인 옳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시대에는 맞고 어느 시대에는 틀리고 어느 사람에게는 맞고 어느 사람에게는 틀린 이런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옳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의로우시다 하는 것은 절대적인 옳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옳음. 세상에는요, 이 옳음이 없습니다. 세상에는요, 절대적인 옳음이 없습니다. 세상도 정의를 얘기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정의를 추구한다. 정의로워야 된다. 세상도 그렇게 얘기하고 정의를 추구하는 것 같지만 세상에는 참된 정의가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의는요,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이게 정의다. 저 사람은 저게 정의다. 각자 자기가 옳은 게 달라요. 나는 이게 옳다 그러는데 다른 사람은 그거 안 옳다 그러는 게 많아요. 또 다른 사람은 옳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건 옳은 게 아닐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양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양심을 쓴다 그럴 때에도 보면은요, 얼마나 인간의 양심도 이것이 연약한가 하면은요, 양심이라는 것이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양심이 바뀌어요. 시대에 따라 양심이 바뀌고, 어느 시대에는 양심적이었는데 어느 시대에는 그게 양심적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심도 우리가 의지할 게 못 돼요.
그러니까 세상에는요, 절대적으로 의로운 것이 이 세상에는 없어요. 시대에 따라 바뀌고 사람에 따라 바뀌고 이게 정의였다가 저게 정의였다가 정의의 개념들이 자꾸 바뀝니다. 그 근본적으로 그게 왜 그런가? 세상에는요, 참된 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요, 다 죄로 인하여 타락하여서 참된 의로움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은 그래서 뭘 고백하는가 보니까 다윗은 그러나 주님은 의로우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주님은 의로우시다. 세상은 불의하다. 세상은 불의하다. 다윗은 심지어 누구도 불의하다고 생각할까요? 나도 불의하다. 자신도 불의하다. 그러나 주님은 의로우시다. 주님은 의로우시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여기 보면은요, 다윗은 주의 판단은 정직하시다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주의 판단은 정직하다. 여기서 말하는 이 주의 판단이라는 것은 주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을 말합니다. 주님이 판단하셨다. 주님의 판단. 이거는 무슨 뜻이라고요? 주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판단이 정직하다는 거죠. 정직하다는 것은 그 행하신 모든 일이 옳다는 거예요. 그것이 옳다. 그것이 굽어 있지 않다. 여러분, 세상의 재판도요, 그 재판이 굽어질 때가 있어요. 세상의 재판은 굽어질 때가 있어요. 올바로 판단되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세상에는요, 뇌물도 많이 받고요. 그죠? 뇌물도 주고 받고 하는 환경과 어떤 상황에 따라서 정당한 판결이 이루어지지 않고 환경에 따라 얼마든지 그 판결이 굽어져요. 굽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그 판단이 어때요? 굽어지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언제나 옳다는 거예요. 언제나 정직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의 판단은 행하시는 모든 일은 언제나 정직하고 옳고 틀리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은요, 내가 잘 될 때만 한 고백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잖아요. 아, 내 일이 잘 되면, 어떤 판결이 잘 되면, 아, 그러면 이 판단은 옳다. 그러잖아요. 누가 재판을 받을 때 그러잖아요. 그 판결이 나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면, 아, 이 판단 참 옳게 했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판결이 내게 대해서 손해가 되고, 그 판결이 나에게 고난이 되고 나에게 어려움이 되면, 그러면 어떻게 세상 사람들은 반응하죠? 아, 이거 판결이 제대로 안 됐어. 판결이 굽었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언제나 그 판단이 옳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무슨 뜻이에요? 내게 좋을 때만 아니라 내게 고난이 있을 때에도, 그죠? 내게 어떤 징계와 같은 일이 내게 올 때에도, 어려움이 내게 올 때에도 어떻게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주님의 판단은 언제나 옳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판단은 틀릴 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그 판단이 정직하십니다. 그건 무슨 얘기라고요? 나한테 손해가 되는 현실이 지금 닥쳤어도, 내가 고난을 당해도, 내가 어떤 일로 징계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라도, 내가 징계를 받았으니까 하나님은 틀렸어요. 이게 아니라 징계를 받을 때에 아, 하나님은 언제나 정직하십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옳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의 판단은 정직하다는 고백이에요. 이런 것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의 판단은 정직하시다. 이것을 인정하고 그 앞에 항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바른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예요. 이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그 앞에 우리는 하나님이 그러시다 하면 우리는 그것을 항복하고 인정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하나님, 그건 아니에요. 왜 내가 그런 일을 당해야 돼요? 왜 내가 징계를 받아야 돼요? 왜 나에게 고난이 있어야 돼요? 나 그거 인정할 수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것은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공명정대하시고 얼마나 공의로우시고 얼마나 모든 일에 정직하신 분인지를 우리가 인정하고 그분께 순종하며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에 대하여 아멘으로 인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것이 참된 예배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삶을 또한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근데 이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게 결국 그러니까 뭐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의롭다는 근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138절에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38절에 주의 명하신 증거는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도소이다. 여기 보니까 다윗은요, 이제 주의 명하신 증거가 의롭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말씀을 여기 주의 명하신 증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의 증거가 성실하다고 말하고 있죠. 성실하다는 건 뭐예요? 성실하다는 것은, 여기서의 성실하다는 의미는 그것이 하나도 헛되이 끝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뭐랄까요? 이루어짐이 없이 그것이 헛된 말씀이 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반드시 그 백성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어지는 말씀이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증거는 성실합니다. 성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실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반드시 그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이고요. 반드시 말씀은요, 우리를 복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성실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의 길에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죠? 말씀이 다 이루어진다. 성실하다 이 말하고 있는 거죠. 또 디모데후서 3장 15절로 17절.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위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의롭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실하잖아요. 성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우리를 교훈하고 우리를 책망하고 우리를 바르게 하고 우리를 의로 교육하고 우리를 온전한 사람을 만들어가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도록 그 말씀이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얼마나 성실합니까? 그죠? 이처럼 말씀이 성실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는가, 이 말씀을 통해서 첫째로 하나님은 참으로 의로우신 분이다 하는 것이고, 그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의롭다. 그죠? 참으로 의롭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십시오. 그걸 알기 때문에 그걸 아는 사람의 삶의 태도가 어떻게 되는가? 139절 한번 볼까요?
내 대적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성이 나를 소멸하였나이다. 지금 여기 보면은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건가? 다윗이 말씀이 무시당하는 일들에 대한 이 다윗의 심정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대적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라는 이 내용은 곧 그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거죠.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또 나의 원수들이 지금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그 말씀을 무시하고 또한 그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자들을 무시하고 경멸하고 있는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들로 인하여 다윗은 어떻다고요? 내 열성이, 내 열정이 나를 소멸하였나이다. 내 열정이 나를 삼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무시당하는 이 현실, 하나님이 멸시당하고 있는 이 현실에 다윗은 내가 내 자신이, 내 열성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으로 인하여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 자신이 삼킴을 당했다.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죠? 마치 이거와 똑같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그 하나님의 기도, 만민의 기도하는 집을 더럽히는 그 상황을 볼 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그 상을 엎으시고 동물들을 채찍을 만들어서 내쫓으시면서 분을 내셔서 마치 그것이 어떻게 구약에 설명되어 있죠? 그 주님의 열심이 그리스도를 삼켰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그 열정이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인하여 이러한 하나님을 멸시하고 말씀을 멸시하는 상황에 대하여 그것을 뭘까요? 의로운 분노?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뭐 흉내를 내면 안 되겠지만 중요한 관점은 뭐냐면 그처럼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 하나님이 멸시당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당하는 것에 대한 그 안타까운 다윗의 심정, 그것이 나의 심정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그리스도께서 열심히 자신을 삼켜서 그런 분을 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다윗에게도 그 마음이 있다는 거죠. 다윗에게도. 우리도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에 대한 이러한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죠? 말씀이 무시당하고 말씀이 경멸을 당하고 하찮게 여기고 그리고 세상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이와 같은 의로운 감정과 분노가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말씀이 의롭다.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성실하다는 것을 아는 자들의 삶의 태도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40절, 주의 말씀이 심히 정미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아까도 말했지만 정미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라 그랬죠? 흠이 없고 순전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마치 정금과 같다는 거죠. 정금도 불순물을 다 불로 연단을 해서 불순물을 제거해 나가서 순도가 그 완전한 정금이 되는 것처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어떤 흠이 없이 정황무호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다. 그러니까 오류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는 말씀이니까 그 말씀은 곧 뭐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곧 진리다. 이거 말씀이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것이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이유라는 거예요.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말씀이 심히 정미하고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니까. 그죠? 정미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왜 다윗은 사랑한다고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하니까. 그래서 그 말씀이 다윗을 어디로 이끄는 거예요? 거룩으로 이끄는 거죠. 우리도 무엇이 우리를 거룩으로 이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단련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정금처럼 우리도 정금처럼 단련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으로 날마다 다듬어져 가고 만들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아니까 뭘 사랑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윗이 주님의 말씀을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자, 그리고 이제 141절, 142절, 그리고 143절 여기 보면 이런 계속적으로 이제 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태도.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죠? 또 142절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143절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있어도 그것이 아무리 우리에게 강도 높게 와도 나는 즐겁습니다. 왜요? 그거보다 더한 즐거움, 주의 계명이 나의 즐거움이 되고 있고 의로운 말씀, 그죠? 성실한 말씀, 그것이 나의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로 마칩니다. 144절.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하나님의 말씀은 의로우신데 그 말씀은 어떻게 의로우세요? 영원히 의로우시다. 과거도 의로우셨고 현재도 의롭고 장래에도 주님의 말씀은 의롭다. 영원히 의롭다. 그러니 나로 깨닫게 하사. 뭘 깨닫게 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죠? 하나님의 이 말씀을 깨닫게 하사 나로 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의 기도, 이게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이게 결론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갖게 되는 결론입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히 의로우십니다. 그러니 그 말씀이 나에게 깨닫게 되어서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살게 해 주옵소서. 내 생명으로 저를 그 말씀으로 날마다 생명 가운데로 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